안녕하세요. 냥신티비 냐옹신 거대고양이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고양이를 부탁해가 지금 벌써 시즌 식스까지 돼가고 있는 거는 알고 계신가요? 조금씩 조금씩 저희의 분량이 약해지더니 지금은 잠깐 얼굴만 비치고 나오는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어떻게 보면은 솔루션 위주였던 시즌 파이브였지만 시즌 식스에는 좀 더 많은 스토리가 있는 뭐 솔루션 아닌 스토리텔러로서의 어떻게 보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서운하지 않아요. 왜냐면 촬영 시간이 짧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즌 식스까지 온 고양이를 부탁해가 별명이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조롱거릴 수도 있고 이게 뭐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고양이한테는 환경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이러한 별명이 붙었던 것 같은데 바로 캣타워를 부탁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시즌 원이 나왔을 때는 저희가 솔루션 하러 가는 팀들마다 캣타워를 설치해주고 세팅하고, 그래서 시즌 원이 첫 번째 시즌이 끝나갈 때쯤에는 많은 분들이 이건 무슨 고양이 솔루션이 아니라 뭐 캣타워를 설치하러 가는 건가? 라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고, 하지만 다른 면에서 생각을 하면 그만큼 고양이에게 환경적인 면에서는 수직 공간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보호자님도 침대 옆에 있다던가 거실에 모서리에 있다던가 이런 경우라면은 고양이한테는 적합한 장소가 아니다라는 거. 항상 이야기하지만 캣타워는 창가, 고양이한테 가장 높은 공간, 그 다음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창가, 창가는 고양이에게 팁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창가 근처, 유리창문 근처에다가 배치하는 게 캣타워가 가야 될 가장 알맞은 적합한 장소죠. 그래서 오늘은 캣타워 관련된 질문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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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네, 여기까지 하고 캣타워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질문, 소리소님이 큰맘 먹고 비싼 캣폴을 구매했습니다. 다른 고양이들이 투명, 투명 해먹을 쓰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여 같이 구매를 했는데 밑이 투명하니까 고양이가 들어갈 생각을 안 해요. 위에 올라가도 가장자리에서만 돌아다니고 먹이로 유혹해봐도 손으로 먹이를 끌어서 먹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투명 해먹을 이용하게 할 수 있을까요? 소리소님이 질문한 거는 캣타워를 보면 좀 좋은 캣타워 같은데 투명 해먹, 그러니까 바구니 같은 게 담겨져 있는 스타일의 캣타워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 우리 애가 저희 가서 좀 쉬어봤으면 밑에서 구경하면서 사진도 찍고, 정말 사진 많아요. 에스엔에스, 인별그램이나 이런 데 보면 <laughs> 양젤리 보여주면서 배 보여주면서 아이를 투명 해먹 밑에서 찍은 사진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데 이렇게 안 들어가는 경우 아직은 맛을 못 본 거죠. <laughs> 그 포근함을. 그러다 보니 이 포근함을 아직 모르는 상태에서 촉감이 떨어지다 보니 고양이가 잘 쉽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좋아하는 간식으로 유도를 해서 아이가 그 장소를 좋아하게 한다라는 행동은 잘하신 거긴 해요. 고양이가 힘들어하는 교육을 하는 방법은 가장 좋아하는 간식을 주는 거다. 매칭을 가장 좋아하는 간식과 가장 힘들어하는 교육, 가장 뭐 예를 들어서 어려워하는 것들을 매칭시켜주면 못하는 것들을 하는 큰 동기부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육을 할 때는 보상에서 간식을 항상 얘기하지만 간식이 너무 좋은 거니까, 하지만 이 보상도 list up이 필요하다. 일 등부터 십 등까지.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간식을 그 공간에 있을 때만 주신다면, 있을 때만 주신다면 점진적으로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양모나이트라고 하거든요. 양모나이트에서 몸을 돌돌 말아서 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 가볼까요? 두 번째 질문은 에이치에프에이치티티님. 냐옹신님 오늘도 정말 잘 봤어요. 물어볼 게 있는데 캣타워 캣폴에 관심 안 가지는 고양이도 있는 건가요? 저희 집 고양이는 큰 돈 들여서 원목 캣폴 캣타워 사줬는데 전혀 반응을 안 해요. 정말로 일 층마저 올라가지도 않아요. 왜 이럴까요? 높은 곳을 싫어하는 걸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높은 곳을 싫어하는 고양이가 있냐? 있다. 높은 곳을 싫어하는 고양이 있어요. 보통 이제 선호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고양이는 안정감, 안정적인 기분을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거를 보통 두 군데서 느낍니다. 이거를 덤불 속 고양이, 그 다음에 나무위 고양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덤불 속에 숨어서 지내는 애들, 그러니까 숨숨집이나 옷장 안이나 소파 밑이나 아니면 티비 뒤나 이런 데 숨을 때 안정감을 느끼는 고양이 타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캣타워나 높은 곳, 수직 공간 같은 vantage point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망루라고도 하죠. 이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내 몸을 숨기거나 내가 전체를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공간을 선호하는 고양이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에프에이치티티님이 질문하신 캣타워 캣폴을 사줬는데 아이가 잘 일 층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 그럼 그게 잘못된 거냐? 잘못된 건 아니다. 고양이의 성향이 숨어있는 것, 숨숨집이나 소파 밑이나 침대 밑이나 티비 뒤 이런 공간을 좀 더 선호하는 덤불 속 고양이 타입일 가능성이 높다. 꼭 수직 공간을 활용 안 하면 스트레스 받는 거냐? 그거는 아니고 그것도 편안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보호자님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
하지만 비싼 돈을 들여서 큰맘 먹고 사줬는데 이용하지 않으면 마음이 너무 슬프죠. 이런 경우에는 제한급식을 하되 아니면 간식을 주되 간식 같은 것들을 위에다 올려놓고 거기 위에서 먹게끔 단계적으로 해주시면은 항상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좀 약간 어려워하던 고양이도 밥 먹을 때는 올라가서 먹는다던가 아니면은 좀 높은 곳을 편안하게 생각한다던가 이렇게 큰 동기부여를 보상이나 밥 먹는 시간이라던가 이런 걸로 해줄 수 있다. 세 번째 질문이 있어요. 랭몬의 서재 호랑맘스 라이브러님, 라이브러리님이 질문하셨는데, 집사를 캣타워, 캣타워로 생각하는 고양이는 도대체 어떤 유형인가요? 꼬물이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제 등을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인간 캣타워가 되신 분이죠. 이 경우에는 여기에 답이 있어요. 힌트가 있습니다. 꼬물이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제 등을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방금 전 질문하고 이어지는 거죠. 긴장감, 무서움을 가질 땐 내 시야가 확보되는 vantage point, 올라가려는 성향이 있고 아니면 숨으려는 성향이 있다. 둘 중에 하나인데 이 고양이는 어렸을 때부터 올라가려는 성향이 있었던 거죠. 그게 바로 보호자의 몸이었다. 이 고양이 입장에서는 나는 집어 잡고 올라가서 보호자의 뭉툭한 살을 잡으면, 고양이는 또 뭔가를 잡으면, 그래, 잡게 되면은 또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에 올라가서 잡는 행동을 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고양이의 경우에는 불안감이 있을 때 아니면 놀이라고 생각했을 때 보호자를 인간 캣타워라고 생각하고 막 올라가서 쥐어잡는 어깨나 머리까지 올라가서 아, 아 이런 되게 많거든요. 아 이런 사람들 <laughs> 그런 되게 많아요. 그래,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보호자가 옆에 있더라도 앉아서 쳐다보는 sit and look 이 교육을 시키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올라오면 소리 내지 마시고 조용히 분리, 공간 분리를 해서 네가 나한테 이러면 나하고 같이 있을 수 없어 라는 걸 교육시켜 주거나 아니면 근처에 왔을 때 이름 부르고 앉아서 쳐다보는 교육을 시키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보통 이런 행동이 한번 굳어지면 다시 습관을 고치는 건 조금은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댓글이나 뭐 라이브 채팅창이나 미처 저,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하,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못 드렸던 부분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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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정기적으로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모아서 이렇게 캣타워 편이나 아니면 공격성 편이나 기타 등등으로 최대한 소통하고 답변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대집사 고양이 상담소 캣타워를 부탁해 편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